여러분, 주식 투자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 바로 증시를 미리 예측하는 거잖아. 자, 오늘은 증시보다 선행하는 지수가 무엇인지 알아볼게. 첫 번째, 소비자 신뢰지수. 사람들의 소비 심리를 보면 미래 경제를 예측할 수 있지. 소비가 많아지면 기업들도 돈을 잘 벌겠지. 두 번째, 제조업 구매자 지수 PMI인데 기업들이 원자재를 많이 사들이면 생산이 늘어난다는 신호야. 당연히 주식시장에도 좋은 영향. 마지막으로 주택 착공 건수. 집을 짓기 시작하면 관련 산업들까지 함께 활성화되거든. 경제가 좋아진다는 의미지. 이런 지수들 눈여겨보면 너도 주식 고수 될 수 있어. 또 다른 중요한 지수 하나 더 소개할게. 바로 구인 광고 지수야. 사람들이 회사를 많이 찾고 구인 광고가 많이 올라오면 경제활동이 활발해질 거라는 신호지. 기업들이 사람을 많이 뽑는다는 건 곧 경기가 좋아진다는 거니까 주식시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이 있을 수 있어. 마지막으로 하나 더. 소매 판매 지수도 무시할 수 없어. 이건 사람들이 실제로 얼마나 돈을 쓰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야. 사람들이 소비를 많이 하면 기업들의 매출이 늘어나고 이는 주식 시장에도 좋은 영향. 이런 지수들 꾸준히 체크하면 너도 곧 주식 고수가 될 수 있을 거야. 다음에도 투자에 도움이 되는 꿀팁들 많이 가져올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